그래, 터치, 터치. 터치. 아, 야, 터치하지, 터치. 아, 나, 야, 나비 터치하냐? 저 앞에까지 또 가보자. 가봐. 됐어? 야, 여기 조선시대 왕들 묻힌 거야. 이게 조선시대 알아? 일로 와봐. 조선시대. 어? 맞지? 왜 나온지 알아? 두 손을 모아, 다시. 눈을 감아. 이렇게 인사해줘. 자, 온다, 자. 자! 어디 오는 거야? 이, 이쪽이야, 이쪽.
이쪽에 앉아. 내가 먼저 일 등. 내가 이 등.
왜? 제가 삐졌어? 왜? 일 등 못해서? 에?
오.
오, 오.
와이.
이거 봐봐.
나 아니야?
우와.
음.
어디, 어디, 어디. 오.
어? 무서워, 근데.
무서워 근데. 음.
뭐 무서워.
나도 찍어서 이따 보내줘. 응.
오, 비켜봐, 비켜봐.
아우, 아우, 냄새나.
냄새는 무슨 냄새.
안 나오네. 안 잡힌다 진짜.
오, 무서워.
아야! 아야! 어디, 어디.
아이씨, 벌 찍었더니 요게 나오네. <laughs> 낙엽 잔디. 묻어주는 거야?
<laughs> 바람에 날아가는데?
자, 안 나오네.
엄마.
삶아대며 피어난 초롱꽃 하나 끈끈 가득 가슴에 안고 자라는 친구들아, 속살머리는 이 아이들 어깨 영문을 보듬으며 알락달락 행복한 음악 만들어가는 날마다 웃음 꽃자리 초롱 초등학교. 끝.
음, 잘했습니다.
싫어.
다음 주아.
태권도 시범 보여줘.
싫어.
아, 왜?
아, 왜?
싫어. 싫어.
어, 멋있게 태권도 시범 보여줘봐.
싫어.
그러니까.
빨리 하나, 둘, 이거 해, 빨리 올라. 뭐가 싫어?
그럼 교과 불러, 교과. 안 해. 아, 제발 그냥 교과만 불러.
까먹었어.
까먹었어.
아, 참.
쟤는 시작에 까먹었어.
개쿨하네.
아, 뭐, 시범 빨리 올라와.
아, 못해.
아, 왜 못해?
싫어. 아니, 제발. 안 돼. 제발.
뭐가 안 된다는 거야?
안 돼요.
<laughs> 돼요.
제발. 뭐가 안 싫어.
뭐가 안 돼요?
이거 지울게. 뭐?
<laughs>
좋아, 내가 지금 지운 거야. 지운 거 지운다고.
뭐가 안 돼요? 자.
지운다고. 왜?
야, 이 묘시 한 명의 묘야?
한 명의 딸.
한 명의 딸이야, 여기도.
여기가 한 명의 딸인가?
아까 저기는 무슨 그 효순 세자,
아빠.
어?
효장, 효장 세자.
주아가 내가 부른 거 지웠어.
무성혁 이게 그
그래? 왜?
생각엔 남아있다.
자가 너 부르기, 너 부르기 싫다고 지금 지운 거 아니야?
안 해! 안 할 거야.
진짜.
엄마가 태권도 해.
그 다음에 저게 끝, 저게 어려워. 요렇게 던지잖아?
저기
그런 다음에 저 한 발로 한 다음에 짚는 거야.
여기 이제 집어야 돼. 이제 여기 못 집으면 이제 넘어지면.
아, 넘어졌다. 저러면 지는 거야. 해봐, 해봐.
주아는 이제 딸 주아들로 해야지.
야, 차례차례 해봐. 줄 밟건, 줄 밟거나 넘어지면.
아니, 일부터 시작했어야지.
아, 그냥 저거부터 해. 저거 해봐. 가서. 시작.
아니, 열이 딱 기대야지. 응.
응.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죽고 하는 거지.
엄마 두 발로 다 밟으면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뛰어야지. 이렇게 해서 주셔야지. 해봐. 손을 밟으면 안 돼. 자, 자.
맞아?
어, 다시.
맞아.
다시 한 발로.
한 발,
저쪽도 한 발로.
한 발.
아니.
아, <laughs> 제, 제, 그 다음 재인이. 야, 잘했어. 야, 재인이 이돌로 해. 어, 너 하고 싶은데 해봐.
재밌어?
다시 번갈아 가면서.
<laughs> 줄에 다 왔잖아.
요 끝에 던져봐. 아니지, 여기 던져야지, 요 안에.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
자.
안 넘어졌어?
어, 그럼 이제 거기 저기 피해서 가는 거야.
자, 이제 그러면 여기 한 발로, 옳지, 한 발로, 한 발, 옳지.
아, 그것도 거,
옳지, 돌아.
거기 한 발로.
다시 한 발.
거기 이제 저거 어떻게 줘? <laughs> 어렵지?
못하겠다. 너무 멀리.
멀리해서 그래. 자, 좋아. 이제 여기 건너뛰어야
쟤야 좀 봐, 쟤야.
어? 누구?
아니야, 아니야. 여기를 하면은 여기를 건너서서 두 발로 여기까지 뛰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할 수 있어.
야, 더, 돌 여기서 돌 여기 있어. 또 여기 그대야 돼, 돌. 옳지. 그다음 뛰어야 돼, 저기. 옳지.
오.
돌아.
오.
아니야, 아니야.
오.
두 발로 뛰어야 돼, 저기.
두 발.
오.
한 발. 두 발.
오.
한 번 더.
저 재현이.
어, 너 뛰어봐. 여, 너 여기 건너뛰어야 돼, 그럼. 두 발로 짚고 다시 두 발 여기까지 와야 돼.
아, 나 제한테 못하겠어.
옳지. 다시 한 발. 두 발, 아니 두 발. 어.
<laughs> 어색하게 한다.
야.
야!
누나한테 하면 안 돼. 한 발. 아, 여기 아니 아니.
여기 돌멩이 있어. 이렇게.
한 발, 두 발.
두 발.
좋아. 그다음에 크게 뛰어야 돼. 여기.
아, 거기 밟으면 안 되지. 돌이 있었던 데는 밟으면 안 된다고.
나 할래.
잘했어.
아유.
잘했어.
아, 나 튀어나왔어.
어? 아, 다시 해, 다시 그럼. 저거 해보고 싶은데 나는 저거 저거
저거 해, 저것도.
저거 넘겼던 저거.
잘했어.
아이. 할머니 저기 찬다.
잘못했다.
뭐 하는 거야?
할머니 따라해봐. 근데 원래 여자는 이렇게 하는 거야. 할머니가 좋아. 여보, 할머니 따라해봐. 던져봐, 던져봐.
재현이부터. 너, 자, 이제.
아,
아깝다.
아!
또 해봐.
야, 비켜!
저쪽 옆에 가서 해.
아!
옆에도 있네.
뭐야,
하나도 못 넣냐? 제인이 해봐, 제인이. 야, 비켜봐. 누나 넣게. 야! 누나를.